안녕하세요. 안경왕 이도민입니다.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가격대별 티타늄 안경 소개하는 컨텐츠를 올렸었잖아요. 되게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뭐 뿔테라든가 아니면 일반 메탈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소개해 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만원부터 백만원대까지 가격대별 뿔테 브랜드 소개편입니다. 마찬가지로 티타늄 때 설명했던 것처럼 특징들이나 뭐 장단점 같은 거 간단하게 설명할 거고요. 거기에 다른 브랜드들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뿔테는 메탈이랑 다르게 뿔테의 가격대는 공임이랑 그 형판 비용의 비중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뿔테를 만드는 과정을 세분화하면 사실 거의 백 가지까지도 이 공정을 세분화할 수 있거든요. 백 가지 공정 중에서 티가 좀 나지 않는 세부 공정들이 있는데 이 세부 공정들을 건너뛰는 경우가 있고, 이런 것들은 실제로 손님이 제품을 보았을 때 느껴지는 퀄리티 차이로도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어, 이 점 참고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십만 원대 이하 브랜드입니다. 십만 원대 이하 브랜드는 아시다시피 뭐 티알이라든가 뭐 폴리카보네이트라든가 이런 소재가 많기 때문에 그 소재 라인들은 다 젖히고요. 일반 아세테이트, 셀룰로이드 소재로만 설명을 드리면 노브랜드 기준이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은 애쉬 컴팩트가 십만 원대 이하로 판매를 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십만 원대 이하는 십만 원대 브랜드랑 같은 성질을 좀 공유를 하다 보니까 십만 원대 브랜드도 같이 설명을 하면서 이야기를 마저 해볼게요. 자, 십만 원대 브랜드입니다. 십만 원대 브랜드는 래쉬, 퍼블릭 비컨, 드무엔, 오뜨클래식, 페이션, 페이크미, 어쿠루, 애쉬크로프트, 알펜, 그리고 진저 eyewear입니다. 이 십만 원대랑 십만 원대 이하의 브랜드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들이 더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 공임비 때문인데요. 이 중국에서 제, 제작한 제품들이 뭐 퀄리티가 더 떨어지거나 이렇게 되지는 않고요. 기본적으로 생산 단가가 더 저렴한 편이라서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들이 십만 원대 이하 혹은 십만 원대 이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고, 중국에도 공장이 어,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중국 심천에서 만든 제품들, 또 하나는 중국 원주에서 만든 제품들인데요. 어, 중국 심천에서 만든 제품들이 더 높은 퀄리티의 제품으로 평가를 받고요. 원주는 그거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자, 이제 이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입니다. 모스콧, 레인코트 타르트, 하만 optical, 젠틀몬스터, 레이벤, 트락션, 규파드, 그리고 올리버 피플스입니다. 이 브랜드들은 이제 브랜드 이미지로 인해서 구성이 된 가격대라든가 아니면 어, 낮은 생산 단가로 제작을 하게 된 일본 브랜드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생산 단가라는 건 제품의 디테일을 가공을 하는 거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 생산한 제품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의 기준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어, 본인들의 방식에 맞는 검수 과정을 거쳐서 제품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생산된 제품들의 불량률이나 기본적인 퀄리티의 균일성의 차이는 어느 정도 보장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사십만 원대에서 육십만 원대입니다. 아이반, 가메마넨, 금자안경, 피브이알, 안네발렌틴, 제이티오, 커틀러앤그로스, 스기모토케이, 마수나가, 옐로우 플러스, 그리고 보스턴 클럽입니다. 현재 이 브랜드들은 자사 공장 혹은 밀접한 공장들이 같이 연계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뿔테의 가공 기법 중에서도 여러 가공 기법을 혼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고급 형판 같은 걸 이제 제작을 해서 자기의 고유한 템플 심 혹은 힌지 디자인 같은 걸 만들어서 브랜드 이미지를 향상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방식이 이제 브랜드 퀄리티, 브랜드 이미지와 바로 직결이 되고 높은 퀄리티에 더불어서 자신들의 고유한 디자인 스킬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칠십만 원대 이상입니다. 자크마리마지, 크로마츠, 리가드즈, 텐 아이반, 그리고 포나인 정도입니다. 은이나 물소뿔 같은 경우에 이제 소재의 특별성, 그리고 가공 기법, 특수한 이 형판 제작이 모두 갖춰진 칠십만 원대는 아무도 하지 않았던 도전적인 기법의 시도 혹은 완벽한 클래식, 착용감에 집중된 안경 브랜드가 주류입니다. 이렇게 아무래도 굉장히 확실한 컨셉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게 되고요. 아무래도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작업들을 시도를 한 다음에 이에 따른 시행착오를 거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생산 단가가 오르게 되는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가격대별 뿔테 안경 브랜드들 리스트, 그리고 이제 가격대별 뿔테 안경의 설명을 한번 해봤었는데요. 지금 나열했던 제품들 군이 거의 일본 브랜드에 많이 집중되어 있기는 합니다. 현재로서 어, 유럽 브랜드들이 예전에는 굉장히 많이 좀 올라갔었던 때가 있었는데 현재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또 프랑스 브랜드, 뭐 이탈리아 브랜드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설명을 조금 적게 했고요. 이거는 또 나중에 지역별 제품들의 특성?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추후에 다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안경왕 이도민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